오늘은 친구에 대한 명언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친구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완전한 친구가 되는 것이다. 에머슨. 친구 없는 일생은 증인 없는 죽임이다. 허버트. 만약 친구가 야채를 갖고 있으면 고기를 주어라. 탈무드. 나보다는 상대방을 생각하는 우정, 이러한 우정은 어떠한 어려움도 뚫고 나아간다. 무어. 고난과 불행이 찾아올 때 비로소 친구가 친구임을 안다. 이태백. 친구란 내 부름에 대한 메아리다. 좋은 친구를 만나고 싶거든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한다. 다정한 벗을 찾기 위해서라면 천리길도 멀지 않다. 톨스토이. 우정은 순간이 피게 하는 꽃이며 시간이 익게 하는 과실이다. 코체부.